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영탁 측으로부터 명예훼손 혐의로 피소된 막걸리 회사 예천양조에 대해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내린 가운데 이에 대해 영탁 측이 밝힌 입장이 정말이지 가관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영탁 엄마의 백오십억 갑질 요구가 사실이 아니라고 펄펄 뛰더니 결국 이 모두가 사실이었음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예천양조 불송치 결정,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 수사해본 결과 혐의가 없다고 판단해 검찰에 넘기지 않겠다는 결정입니다. 한마디로 죄가 없기에 죄를 물을 수 없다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영탁 측은 백오십억을 요구한 사실도 전혀 없고 이를 모르는 일이라 펄쩍펄쩍 뛰었더랬습니다. 그리고는 예천양조 불송치 결정이라는 결과가 나오자 무슨 말을 했냐. 납득할 수 없다라고 했죠. 뭘 납득할 수 없다는 말인지 뭘 인정할 수 없다는 말인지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냥 결과가 정확히 나온 거 아님? 백오십억 요구 사실. 돼지머리 고사 지내라고 안 그러면 망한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지냈고 이 모든 게 사실이었음이 밝혀진 마당에 무슨 납득이 더 필요하단 건지.
에휴, 그만해라. 자지나차하고 자숙 들어가렴 영탁아.
자기가 한 것도 모른다. 안 했다 그럼 끝. 그러고도 계속 방송 출연하고 행사 다니고 한다고? 올바르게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 욕 보이지 말고 그만 좀 들어가라. 꼴 보기 싫다.
네가 납득하지 못하면 어쩔 건데? 잘못 인정하면 악수되는 게 뻔하니까 버티기로 나오는 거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 불쌍한 것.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진실은 하나하나 밝혀지게 되어 있는데 그럴 때마다 또 거짓말하고 또 모른다 하니 이제야 정말 똑바로 알겠다. 이게 바로 네가 가진 진짜 인성이라는 것을.
영탁 팬들 때문에 진짜 얼마나 많은 가맹업자들이 피해를 봤냐? 제대로 된 진실이 뭔지 현실이 뭔지 파악도 하지 않고 그저 수많은 팬들이 예천양조에 달려가 악플 달고 불매운동까지 벌여서 그 피해가 고스란히 자영업자들한테 그대로 갔지.
라며 분노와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비난도 분노도 이제 지칠 대로 지쳐갈 때도 되었건만 영탁 소식만 나오면 이렇듯 분노를 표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다는 것. 이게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영탁이 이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아야 하는 이유. 이제는 절대 쉽사리 용서받지 못하는 이유. 아는 사람도 많지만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은 이 사건. 세상 사람들, 모르는 사람 일도 없었으면 하는 바로 이 사건. 모두가 정확히 알고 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간단 정확하게 팩트만 짚어보겠습니다. 지난해 유월 영탁 막걸리 모델 재계약 협상이 결렬되면서부터 시작된 갈등은 결국 백오십억 요구에 대한 충격적인 갑질 논란으로 일파만파 커졌고, 영탁 측은 같은 해 구월 예천양조 회장 등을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협박, 공갈미수 등 혐의로 경찰에 형사고소하며 법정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모델료 별도, 상표 관련 현금과 회사 지분 등 일 년간 오십억 원씩 삼 년간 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요구. 누구의 말이 맞는지 시시비비를 가릴 시간도 없이 당시 영탁 측은
예천양조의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며 영탁 측이 예천양조에 백오십억 원을 요구한 사실도 전혀 없다.
라고 반박했죠. 그로부터 삼 개월 뒤 예천양조는 불송치 처분을 받으며 자유로워졌고 이에 영탁 측은
납득할 수 없다.
며 이에 신청을 하겠다고 밝히고 나섰습니다. 이 소식은 예천양조의 공식 입장을 통해 세상에 밝혀지기 시작했는데요. 예천양조는 지난 십 일 공식 입장을 통해
영탁과 영탁 모친이 예천양조를 상대로 진행한 형사고소건에 대해 삼 개월간의 조사 끝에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 불송치 이유는 증거불충분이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경찰의 수사 결과를 통해 핵심 쟁점이었던 영탁 모친의 삼 년 백오십억 요구와 돼지머리 고사 등이 사실로 밝혀졌다. 이에 따라 명예훼손 역시 성립되지 않았다.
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 측도 곧바로 공식 입장을 내고
납득할 수 없다. 상표권 부당 사용을 목적으로 영탁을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겠다고 한 예천양조 측의 협박이 명백히 있었다.
며 이의 신청을 하겠다고 밝혔죠. 또
수사기관의 불송치 이유에 따르면 예천양조 측의 협박 또는 강요미수는 인정된다는 취지로 밝히고 있다. 다만 고소 죄명인 공갈미수에 대한 적합성에 이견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고 했습니다. 이어
이는 상표권 부당 사용을 목적으로 저희 아티스트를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겠다고 한 예천양조 측의 협박 또는 강요미수가 명백히 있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 명예훼손의 경우도 예천양조 측의 허위 비방 행위 등으로 인한 피해가 막대한 상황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소속사는
이러한 중대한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송치가 된 점에 대해 소속사는 법리적인 판단이나 사실 판단에 있어 모두 납득할 수 없는 바 즉시 형사소송법에 따른 이의신청 및 수사심의 신청을 통해 잘못된 결정을 바로잡을 예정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영탁아, 반성해도 모자랄 판에 자숙 좀 해라. 이의 신청하면 뭐 할 거냐? 진실은 지금처럼 꼭 밝혀질 거다.
인기 좀 얻었다고 우기지 마라. 돼지머리 묻으라는 엄마에서 너는 당위성을 잃었다.
영탁아, 너 그러면 못 써. 네 낯짝 나올 때마다 채널 돌아간다. 지금 당장 광고도 내려라.
영세 막걸리 회사가 얼마나 놀란 가슴 쓸어내렸을까? 정말 또 한 번 세상이 싫어진다. 인간 욕심이 끝이 없네. 남의 고통은 아랑곳 하지 않고 쓰리.
어려운 시기에 중소기업 도와도 시원찮구만. 회사를 인수하려고 가족 집단 사기.
법원에서 다 밝혀진 사실에도 뉘우치지 않는다면 인간도 아니다.
백오십억 요구 사실 아니라고 펄펄 뛰더니 사실이었네요. 막걸리 회사에서 영탁 쓰면 천오백억 정도는 버나 보죠? 여하튼 백오십억 요구 안 했다는 거짓말 다 밝혀졌으니 더 이상 소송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끝내는 게 좋을 듯.
인기 좀 얻었다고 시골 막걸리에 너무 과도한 요구 아닌가.
형사고소까지 한 영탁을 지상파 방송에는 출연금지 시켜라.
예천양조 순이익도 아니고 일 년 총매출이 오십억도 안 되는데 어떻게 일 년에 오십억씩 삼 년에 백오십억을 요구한다는 게 말이 되나? 그리고 되려 허위 사실로 고소를 해 예천양조 무혐의 당연한 거 아닌가? 사재기 일 호도 머지않아 결과가 나올 텐데 지나친 욕심이 화를 부르는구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봐라. 가려지나? 방송에서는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 나와라.
이렇듯 예천양조의 저지른 만행에 대한 비난의 강도는 점점 세지고 영탁의 방송활동에 대한 거부감마저 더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백오십억 갑질 논란과 사재기로 비난이 일자 영탁의 활동은 잠시 지지부진 멈춰서 있지만 영탁 팬들의 열성적인 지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탁이 딱이야 회원들은 가수 영탁과 선한 영향력을 함께 전파한다며 지속적으로 기부와 봉사활동 같은 나눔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모습을 본 사람들은 말합니다.
불매운동하는 팬 따로, 봉사활동하는 팬 따로, 대체 뭘 믿어야 하는지?
팬들 뒤에 숨는 영탁도 그렇고 그걸 숨겨주며 좋은 일 바른 일 한다고 매일같이 기사 플레이하는 것도 찐웃기다.
기부 활동하며 수고해주는 팬 따로 있고 정작 내 가수 영탁은 지금 뭐하고 계세요?
라며 꼬집었습니다. 한편 이런 와중에 더욱이 충격적인 사실은 영탁이 백오십억 갑질, 음원 사재기 이 모든 논란을 뒤로하고 정말이지 아무 일도 없이 정말이지 아무렇지 않은 듯 새 앨범 준비 중인 근황을 전했습니다. 십일 일 방송된 티비에스 에프엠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는 가수 영탁이 깜짝 등장했는데요. 영탁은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어 기쁘다.
라며 힘든 시절을 함께한 허리케인 라디오에 애정어린 인사를 전했습니다. 영탁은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 음악반점 코너에서 고정 패널로 활약한 바 있는데요. 디제이 최일구는
영탁이 없으니까 허리케인 라디오가 허전하다. 언제 돌아올 거냐?
라고 묻자 영탁은
언제 가면 좋을지 얘기만 해달라. 바쁜 스케줄만 정리되면 바로 달려가겠다.
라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영탁의 신곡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허리케인 가족으로서 여기서 최초로 말씀드린다. 싱글 앨범을 준비 중이다. 속이 뻥 뚫릴 만큼 시원한 곡이다. 제목에 갈래라는 단어가 들어간다.
라는 힌트를 남기며
곧 인사드리겠다.
고 전했습니다. 아무래도 영탁은 반성과 사과를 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신랑 수업, 그리고 새 앨범 계획, 앞으로의 행보는 이미 정해져 있는 듯한데요. 다시 돌아올 영탁의 행보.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 언제까지 무시하고 외면하면서 그 뻔뻔한 얼굴로 계속적인 활동을 할 수 있을지, 잘못을 하고도 끝까지 버티면 저렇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끝까지 잊지 않고 진실에 다가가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저널이었습니다.